John Lee Fun TV. Like and subscribe please. Every day. 존리! 와, 벚꽃이다. 아, 아름다운 봄이네요.
안녕하세요, 존리.
오늘은 이 연속 대회 우승한 원대를 축하해주러 가고 있어요. 아, 공도 주, 주워주는 존리 참 착하네. 네, 오늘도 어김없이 연습을 열심히 하는구나. 아, 우리 사 부 진상이 존리티비 애청자. 아, 고맙다. 너의 관심과 사랑 기억할게, 형이.
야, 너무 인위적 아니야, 내가?
야!
이번에 강남구 대회 우승, 희망부 우승자 고원대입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제가 그 인터뷰하러 오늘 왔어요. 인터뷰 한 번만 해주세요.
존리가 응원해서요. 응원하시, 우승할 수 있었습니다. 유튜브 존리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<laughs> 잘 되면 다 존리 덕분이죠. 오늘은 그 이 인 단체전이 있어서 그 단식, 단식, 복식 이렇게 게임을 진행하고 있어요. 야, 저 존리 슈퍼 드라이브 봐. 와, 사 부 진상이도 못, 못 막네. <laughs> 어, 존리는 진짜 저런 엣지도 놓치지 않아요, 진짜. 미안하다, 진상아. 내가 저런 건 잘 봐. Sorry, sorry. I'm so sorry. 그 다음은 복식을 어, 진행하고 있어요. 어, 게임 끝난 후 간단하게 어, 인사하고 오늘은 그 맥주 타임 하기로 했어요.
<laughs> 농담이고 열심히 오늘 감사합니다. 오늘 누나 고마워요.
야, 꾸루 까 꾸루.
하나, 둘, 셋.
John Lee Fun TV. 아, 역시 누나.
아, 원대야, 우승 축하해. 아, 이연속 우승 너무 부럽다. 그리고 존리티비도 많이 시청해주세요. 존리.